여기 판을 이제 deck라 그래요. Deck라 그러고 여기 이제 이거 톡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전체를 binding이라 그러고요. 네, 이제 여기 옆에 사이드, 사이드 여기 보시면은 날카로운 데 있어요.
음, 음, 음,
여기를 엣지라 그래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엣지, 엣지라 그러고요. 네, 이제 보시면은 여, 이걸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긴 게 나와요.
음,
여기를 이제 종아리를 갖다 대시는 부분인데 이거를 high back이라 그래요. 네, 이제 이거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어, 이제 여기를 종아리를 여기다 붙이시게 되면요. 여기를 앞에, 앞에 보게 되잖아요. 여기가 앞면이잖아요. 여기를 이제 toe, toe side라 그럴 거예요. 여기를 이제 toe side, 이제 뒷면을 heel side. 여기를 heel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 옆면이라서 heel side라 그래요. 그래서 보드 장비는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이제 보드 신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신으실 때는 앉으셔서
잠깐만. 이게 어떻게 열어야 돼?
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제 풀으실 때는 이게 ratchet band라 그래서 이 조그만 거 보이시죠?
음.
이거, 이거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거 풀면 되는 거, 예, 예.
그리고
아이고, 너무 다 뺐다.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다음에 이게 하이백이라고 그러고.
이게 어디 갔어? 얘 긴 게 어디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야? 얘 긴 거 어디 갔어? 다 풀렸구나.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풀려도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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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이제 신는 방법 알려드릴 거라서 이거 다 풀어주시고,
어, 꺾어져.
신으실 때는
완전히 앉아요?
네, 일단 앉아주시고요. 그래서 두꺼운 거 보이시죠?
장갑을 안 신었구나.
이거를, 네, 이걸 발목 쪽에 있다 그래서 ankle strap이라 그래요. 꼭 앵, 신으실 때는 ankle strap 먼저 신어주셔야 돼요. 발을 넣고 보드를 살짝 기울어주세요.
응. <laughs> 지금 해서 하려니까 안 돼.
그 다음에 이 앵클 스트랩 먼저 세워주시고요.
음.
세우실 때는 이제 쬐끄만 밴드 말고 이거 큰 거. 이 큰 거 보이시죠?
이거요? 이거? 긴 거 얘기하는.
네, 그거를 이제 왼쪽으로,
음.
오른쪽 묶을 때는 오른쪽으로.
음.
계속 이거 안 잠길 때까지 계속 잠가주시면 돼요.
음.
이게 더 이상 잠기지 않을 때까지 잠가주시면 돼요.
음. 아, 됐어.
이거를 넣어주시고, 아, 이거 넣어주시고요.
아.
이거를 네, 이렇게 더 이상 잠기지 않을 때까지 잠가주시면 돼요.
음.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거를 toe strap이라 그래요. 발가락 쪽에 있다 그래서 또 똑같이 잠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돼서 감고, 네, 풀으시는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까처럼? 네, 아까처럼. 네. 네, 그렇게 힘을 주면서
음. 음.
밀어주시면 돼요.
얘도 제 안 닦일 때까지 하면 돼요?
네네. 이제 풀어서 묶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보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어.
보드는 많이 넘어져 갖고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은 만약에 뒤로 넘어진다.
음. 음.
그러면은 손을 잡지 말고 엉덩이 먼저 내려, 내려주세요.
아, 음.
손을 먼저 잡게 되면은 손목이 돌아가, 손목이 굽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 먼저 앉아주셔야 돼요. 너무 보이시죠? 만약에 앞으로 넘어진다 그러면은 떨어질 때는 무릎 닫고 슬라이딩 해주시면 돼요.
전 다 신었어요. 쟤는, 쟤를 껴야 되는데.
어, 일단, 일단은 이거 굽히시죠?
응. 예.
네. 그러면은 왼쪽, 왼쪽 풀어주고 오른쪽으로 가요. 네, 일단 풀어주세요. 아, 네. 그 기본 자세 설명해 드릴게요.
다시 풀어요?
일단, 네, 일단은 묶고 계세요.
아, 다 묶어요, 그냥?
네, 보드의 기본 자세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는 핀 상태에서 엉덩이를 앞으로 집어 빼는 자세. 무릎은 굽히고 허리는 펴고 엉덩이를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마시고요.
스, 스커트의 어정쩡한, 어.
앞으로 빼세요. 이런 자세.
스커트의 어정쩡한 자세?
네, 기마 자세에서 엉덩이를 앞으로 빼주시고 들어갈 높이로 벌려주시고요.
어.
시선은 항상 멀리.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일어나야 되나?
아, 일어나는 방법, 그게 일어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게 제일
아! <laughs> 안 되는구나, 그게.
이게 보드가 일어, 일어나는 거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번 하시면은 쉬워요, 되게.
어. 어.
어, 이 보드 신고 일어날 때는요. 잠시만요.
아, 그 어렵다는 신고, 신고 일어나. 다른 분들 한쪽만 끼고서는 신는 분들도 있어요? 신어도 돼요?
네, 한쪽만.
그러게 그런 사람 좀 잘 타는 사람들은 그렇더라고. 한쪽만 걸고 리포트 타고 그대로 내리고 막 그러던데.
네, 이게 그 잘하는 사람만 그러는 게 아니라 꼭 보드 타실 때는 원래 그렇게 타셔야 돼요.
아,
어, 왜, 외국에서는 이제 그 그냥 들고 타는 게 금지되어 있어요. 위험해서.
아, 이게 떨어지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래서 리포트 타실 때는 네, 리포트 타실 때는 한쪽 묶고 타시는 게 원래 정석이에요.
아,
한국은 이게 금지가 안 되어 있는데,
아,
그래서 일단 일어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드를 두 발 묶고 일어나실 때는 첫 번째 방법이 있어요.
예, 예.
첫 번째는 이제 한 손으로 여기를 잡, 잡아주시고요.
펄쩍 뛰시던데. <laughs> 어, 어,
한 손은 땅에 대주세요.
아,
그리고 일어나실 때는 엉덩이와 발목, 발목을 살짝 붙여주시고요.
음. 최대한 당겨서?
네, 최대한 붙여주시고요.
응, 예,
그리고 이어 잡은 손 있죠? 이거를 당겨주시면서 얘는 밀어주세요.
아,
밀어주시면서 일어나요. 최대한 머리는 앞, 바깥쪽, 앞 쪽으로.
음, 일단,
네, 좋아요. 최대한 머리는 앞에 쪽으로 밀어주세요.
이게 한 번에,
엉덩이 쪽으로 확 붙여야 돼, 이거는.
엉덩이랑 발목이랑 붙여주셔야 돼요.
어. 엉덩이 쪽으로 다리를 최대한 붙이니까 편하더라, 더. 어, 저 휴대폰 조심해라, 너.
응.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넣어. 너 이따 어떻게. 그렇지. 일단, 일단 거기까지 일어나봐. 이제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그렇지. 어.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한쪽 발 묶고 가시는 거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음,
이거를 스케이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 이것 때문에 레귤러 굽히가 있는 거예요.
이거 오른발 한번 밀어주세요.
난 반대로 가는데.
그쵸, 맞죠? 이게.
네, 맞아요.
오른, 반대로 맞아.
네.
응. 아, 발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게 스케이팅이라고 해요.
스케이팅?
네, 스케이팅.
저 요 안에 들어오기가 너무 버거운데 밖으로 빼는 게 힘들.
그리고 시선은 항상 가는 방향 쪽으로. 시선은 항상 가는 방향 쪽으로.
바깥쪽으로 놓으면 미끄러져서 안 되는 거죠?
어떤 거?
발을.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다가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여기다 올리시면은 발이 미끄러지고.
아니, 나 여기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나도 잘 안 돼. 우리 초보인데 야, 그럼 금방 되겠니? 그죠? <laughs>
미안해. <laughs>
지금 처음 하는데 되겠니?
미안해. 나 될 줄 알았어.
<laughs>
난 내 몸뚱이가 되는 줄.
일단 가셔서 내려와
아.
올라가서?
이거 장갑
예, 껴야 될 것 같아요, 저.
많이 이제 넘어져도 장갑 끼시는 게 나아요.
어, 저 손목 나가면 큰일 나서. 어?
어, 내려올 때는 이제
열심히 강습받고 있어요. 이제 한 시간 지나서 리프트 타고 올라와서 지금 연습받고 있어요. 하여간 지금 이제 친구 타려고 그러는데 저 위에서 기다리는데 그래도 보드 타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오늘 안에 뭐가 그래도 혼자서라도 조금이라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정말 열심히 배우시는 분들이 참 많네.
네, 좋아요. 네, 지금 여기가 지형 자체가 잘 안 내려, 안, 열로 안 흘러가요. 네, 시선은 항상 진행 방향 쪽으로 보시고요. 네.
야, 제가 저쪽 가고 싶은데 안 가. 이제 보드 타고 내려왔어요. 이제 다 마무리하고 <laughs> 옆에 친구가 얼굴 내밀고 있어. 이제 여기서 간식 잠깐 먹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다음에 한번 또 다시 만나요. <laughs> 말을 해줘.
안녕.
오늘의 지산.
완전 많이 와서?
예, 옷이 더 <laughs> 옷이 더 얽었어.
야, 진짜 진짜 좋겠다, 야. 지금 싹 밀어놔가지고.
그치?
음.
어우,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되게 어떻게 보면 열악한 환경에서 배운 거야.
대박인데?
오늘 지산 보드 타러 이 일째예요. 지금 아침부터 일찍 준비하고 가, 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일월 일일인데 눈도 오고 좀 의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일월 일일이라. 하여간 오늘도 이 일차 잘 열심히 연습을 해보고 보드를 몸에 익혀보도록 할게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